그렇지 않다.
당근 거래하세요.
쌤이 쌤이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? 사당역에 쌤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?
네?
<laughs> 거래했는데 선생님.
자, 여기 안에 있는 게 지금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. 자, 정사각형이라고 나와 있거든요. 그럼 요런 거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런 그림이 있으면은 항상 요렇게 정사각형으로 다시 X축, Y축에 나란하도록 이렇게 패키징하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?
음, 복사를 해야 네.
이렇게 이렇게 둘러싸세요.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삼각형들이 모두 직각삼각형이 될 거고 이 녀석들이 전부 다 합동이죠. 합동이지. 자, 그리고 지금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오분의 팔십일이라고, 아니냐, 넓이가 오분의 팔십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오분의 구가 될 겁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요 직선이지, 요 직선. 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입니까?
왜?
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. 그럼 요렇게 두 점을 잡았을 때 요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의 비가 딱 이 대 일 되는 거 보입니까?
이
얘가? 항상 기울기 생각하면은 두 점 잡았을 때 이렇게 직각삼각형 밑변과 높이의 비가 이 대 일이 됩니다 라는 거 생각하셔야 돼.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거 보여요? 육분의 x 더하기 삼분의 y가 일이 된다? 얘는 절편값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지. 바로 이렇게 세우셔야 돼요. 이렇게 세우시지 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더하기 삼 이렇게 안 세우시죠? 절편 두 개 나와 있으면은 절편은
저렇게 썼어. 왜 그렇게 해야죠?
이렇게 세우기 시작하는데도
여기까지 했어. 아, 나 결국엔 했어. 야, 나, 야, 너
계산이 잘 자, 보세요.
우리만
이거 일단은 뭐 고칠 필요가 있을까?
안 하죠.
뭐 고치죠 한번. 이렇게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육이 뭐 영이 됩니다 라고 요렇게
뭐라고 해? 뭐야?
세워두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요 삼각형에서 우리가 k를 구할 수가 있어요. 뭐 쓰면 돼? 피타고라스 정리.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오분의 팔십일이 나오죠. 그럼 오케이 제곱이 오분의 팔십일이 되니까 k의 제곱이 오분의 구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요. 그럼 k를 구하면은 양수니까 오분의 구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. 그쵸? 그럼 오분의 구가 나오니까 얘가 얼마가 되냐면 오분의 십팔이 될 거고 이 녀석이 오분의 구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두 개의 길이가 나와 있으니 당연히 여기에 있는 두 개의 길이도 오분의 십팔이고 여기에도 오분의 구 이렇게 나오겠죠.
네.
그쵸? 길이가 이렇게 딱 나왔어. 자, 그럼 이제 이걸 갖고 뭘 하면 돼? 이 A점을 평행 이동했을 때 그 좌표가 어디에 있다?
그 좌표가 B에 있다라고 쓰시면 되겠죠. 그러면은 얘를 A 마이너스 오분의 구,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오분의 십팔, 아 이거 육이죠, 육. 육 마이너스 오분의 십팔. 이게 바로 뭐가 된다는 거야? 이게 B좌표가 된다는 거고, 그게 이 직선 위에 있습니다 라고 해서 대입하시면은 답 나오겠네요. 이렇게 푸셨어요?
네. 네.
다행이네요. 대입하면은 식이 이렇게 나오겠네요. A 마이너스 오분의 구에 그 다음에 요거 먼저 좀 계산을 해볼게요. 이거 계산하면 오분의 삼 나옵니까?
네.
오분의 삼? 그러면은 오분의 얼마죠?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죠. 아닌가? 오분의 육인가요? 어, 뭐가 좀 이상한데요?
플러스 이 하니까
오분의 아닌데? 이거 오분의 삼십이잖아. 오분의 십이지. 뭐야, 오분의 십이. 이거 오분의 이십삼입니까? 아닌데? 이상한데? 에?
내신이 왜 오분의 십이가 돼요?
맞는데?
그럼 뭐
어? 내가 무슨 뭐 잘못한 것 같은데요? 이거 제대로 다 구했지?
그건 알고 있어.
그럼 A 마이너스 오분의 구, 육 마이너스 오분의 십팔이니까 얘가 오분의 십이죠? 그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시면 플러스 오분의 이십사지. 죄송합니다. 어, 그럼 요렇게 육을 한 게 영이 됩니다 라고 실수해보면 되겠지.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?
어, 오분의
오분의 십오 나옵니까? 그럼 얘가 삼이지. 계산하면은. 그러면은 A 더하기 삼 빼기 육이니까 A가 얼마? 삼이 됩니다 라고 요렇게 문제 다 쓰시면 되겠네요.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시는 거 아니라고 문제 풀 때. 항상 이렇게 감사라고 했었지 내가 문제 풀 때. 왜냐면 요 컨셉의 문제가 뒷부분에 어디에서 연결이 되냐면요, 니네 시험 범위랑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이십 번 문제 있죠. 객관식 이십 번 문제. 객관식 이십 번 문제가 요 그림을 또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으로 사용이 됩니다. 됐죠? 자, 그럼 그 다음 문제로 가셔서 십오 번은 예의상 써놨어요. 이거는 안 할 거예요.
십삼 번은 안 해요.
십삼 번이 뭐죠? 못하면은 집에 가세요. 이건 집에 가셔야 돼요.
오케이.
십육 번 틀리신 분 있어요? 십육 번 틀리신 분?
나온 거
에, 이거 한번 보죠. 십육 번.
맞춰서 지금.
형님 지수 프린트 좀 주세요.
어, 어, 예, 맞아, 맞아, 맞아.
아홉 시간.
오!
네네네.
나도 괜찮아.
감사합니다.
내가 아깝게 일 짧게 나와가지고 수능. 아, 객관식이잖아, 이거.
그러니까
오! 또 결석이야.
수학편도 아닌데 뭐.
누구야?
오케이, 나도 결석해야겠다.
나도 결석해야겠다.
오케이.
오케이.
그럽시다.
아니.